청산연금방지법 시행. 정부는 즉각 전국의 청산조합을 전수조사하라. 드디어 오늘 6월 27일 자녀 업무를 핑계로 고의로 청산을 지연하며 조합원들의 사적 재산으로 장기간 임금과 상여를 받는 일부 부도덕한 청산조합장과 조합 관계자의 부정과 비위를 막기 위한 도시 및 주거환경정비법 개정안, 이른바 청산연금방지법이 시행됩니다. 이 청산연금방지법이 시행됨으로써 이제는 국토부와 지자체가 관리 감독하는 정비사업의 범위에 청산 단계도 드디어 포함됩니다. 작년 이맘때쯤 청산이 지연되고 있는 전국 청산조합 현황을 전수조사했고, 특히 청산조합장 한 사람과 사무원이 무려 1,300만 원에 이르는 급여를 수령하고 있는 충격적인 조사 결과도 밝힌 바 있습니다. 그런데 최근에도 서초구에서는 조합장 10억 성과금 지급이 조합원들 간의 큰 갈등과 논란을 빚고 있기도 합니다. 여전히 조합원의 재산을 사유화하는 일부 부도덕한 조합장의 문제는 현재 진행형입니다. 오늘 시행되는 청산연금방지법이 꼭 필요한 이유이기도 합니다. 작년 12월 이 법이 국회 본회의를 통과하고 시행을 앞둔 지난 6개월 사이에 전국의 14개 조합이 청산을 마쳤습니다. 정상적인 절차에 따라 청산을 마치고 유보금을 조합원에게 나누어 돌려준 조합도 있겠습니다만, 법적 책임을 피할 목적으로 법 시행 전에 서둘러 청산을 마친 조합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법 시행에 맞춰 조속한 전수조사가 필요합니다.
국토부에 공개적으로 요구합니다. 아직도 2010년 이후 해산한 전국 476개 조합 중 60%에 이르는 286개 조합이 아직 청산되지 않았습니다. 조합 해산 이후 현재까지 청산하지 못한 전국의 조합을 대상으로 청산유보금 집행 현황 등에 대해 즉각 전수조사를 실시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난해 당시 원희룡 국토부 장관은 법이 마련되면 당장 청산조합 부조리를 뿌리 뽑겠다고 예결위 질의 과정에서 약속한 바 있습니다. 국회 민생입법이 국민에게 효능감을 줄 수 있도록 이제는 행정부가 책임감 있게 뒷받침해 주시기를 다시 한번 당부합니다.
후속 입법도 속도감 있게 준비하겠습니다. 이미 청산한 조합의 자료 보존 기간을 늘리고 조합원들의 요구에 따라 관련 자료를 열람, 공개할 수 있도록 하는 보완 입법을 검토하겠습니다. 또한 비용 절차 면에서 여러 가지 문제와 부작용이 있는 조합 총회 서면 의결 방식을 개선하는 입법 역시 준비하겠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서울시당은 청산연금방지대책특별위원회를 설치하였습니다. 청산연금방지법 시행에 맞추어서 실질적으로 조합원들에게 불법적인 청산유보금이 어떻게 활용되고 있는지 확인하고 돌려드릴 수 있도록 노력을 멈추지 않겠습니다. 청산연금방지법이 시행됨에 따라 앞으로 국토부와 지자체장은 재개발, 재건축조합을 청산을 대상으로 청산 업무를 성실히 수행할 수 있는지 확인 자료를 요청할 수 있습니다. 또한 필요하면 전문가로 구성된 점검반을 구성하여 현장 점검까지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또한 점검을 통해 문제가 드러난다면 위법사항을 시정 요구하고 수사기관에 고발까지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청산연금방지 특별대책위원회는 서울의 총 48개 지역위원회 차원에서 청산조합의 부정과 비리사회를 면밀히 살피고 마련된 법에 따라 행정조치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청산조합 중 서초구 반포동 소재 모 재건축 조합의 경우 조합 해산 시 조합원들에게 보유금을 14억 현금이 있다. 보유지 매각의 예상금액은 5억이다 하여 포함하여 유보금을 약 20억으로 보고하였는데 실제로는 매각 전 보류지 감정평가액만 25억 원인 것을 확인하였습니다. 더욱이 동조합의 유보금은 비용 처리 후 잔여재산이 발생하는 경우 조합장과 임원, 대의원에게 지급되도록 되어 있어 청산유보금의 불법적 사유화가 예상됩니다. 이에 금일 청산연금방지법이 시행되는 오늘 더불어민주당 서울시당 청산연금방지대책위원회와 서초갑 지역위원회는 서울시장에게 반포동 소재 모 청산조합에 관한 자료 요청 및 현장 조사를 실시할 것을 공개적으로 요구하겠습니다. 조합장 및 임원에게 고액의 성과금이 지급되는 경위를 제대로 파악하고 조합 운영 전반에 문제점이 없는지 투명하게 밝히겠습니다. 조합원들에게 정당한 청산유보금을 돌려줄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앞으로 더불어민주당 서울시당은 투명하고 공정한 재개발 재건축 정비사업 생태계를 구축하고 조합원과 입주민 권리를 빈틈없이 보장하는 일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언론인 여러분의 특별한 관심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